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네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한국에선 주방기기 사용하시다 고장나면 수리해서 재사용 많이 하시나요? 제가 알기로는 새로 구입해서 쓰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던데 어떠세요? 전 지금 빵 써는 기계 부속품 주문하는 중이에요. 부속품을 왜 주문하느냐면요. 기계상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사용을 잘못해서 칼날을 망가뜨려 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버리려고 했는데 남편이 칼날만 바꾸면 되는데 왜? 해서 지금 주문하는 중이에요. 주문을 하고 이틀이 지났는데 벌써 물건이 도착하네요. 와, 그런데 정말 대단한 것이 이 기계를 사실은 제가 정확하게 20년 전에 구입했던 기계예요. 그런데 20년이 지난 오늘까지 그 모든 부속을 하다못해 1유로 하는 고무 베킹 하나까지 구입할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놀라웠어요. 독일에 오래 살다 보니 장단점이 참 많아요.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점은 정말 독일의 강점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쵸? <laughs> 망가진 칼날 보이시나요? 본의 아니게 전선까지 자르다 망가진 칼날. 간단한 조립은 남편님이 해주시는 걸로. 짜잔! 어제 미리 스테이크 사서 냉동실에 얼려놨었어요. Brot machine 고쳤으니까 사실은 용도 변경이긴 한데 이걸로 얼은 고기 한번 썰어보려고요. 독일에서도 정육점에서 친절한 판매원한테 얄팍하게 좀 썰어주세요 그러면 썰어주시긴 하거든요. 그런데 생고기를 얄팍하게 썰려니까 이게 완전 얇은 건 안 나오더라고요. 얼은 고기 판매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실험이 얼마나 대견한지 몰라요, 저는. <laughs>
얇은 거 보이세요? 됐다, 됐다, 됐다.
와, 정말 한국에서처럼 정말 얄팍한 고기, 좋은 질 좋은 소고기를 이렇게 얄팍하게 썰었으니 오늘 혼밥 메뉴로 근사한 걸 한번 해봐야겠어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만 같이 가세요.
가장 먼저 미역 한 줌을 물에 담가 놓고요. <laughs> 우리 한국인의 사랑인 거죠? 전기밥솥. 밥은 벌써 준비가 다 됐네요. 조금 전에 미역 물에 담궜잖아요. 그걸로 오이 넣고 당근 넣고 해서 냉국 만들 거거든요. 필요한 재료 지금 준비 중이에요. 향긋한 파와 마늘은 우리나라 음식에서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쵸?
얘네는 장식을 할 건데요.
얘네 빨강무는 장식용이에요. 아주 예쁘게 귀엽게 입맛을 더 돋구어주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전 요리하다가 이렇게 조그만 장식 만들 때 마치 빵 구워서 부풀어 오르는 거 바라볼 때 같은 그런 느낌 들어요. 그냥 나 혼자 내 안이 거득해지는 그런 느낌? <laughs>
하나.
특별히 맵지 않은 초록고추도 씨를 뺀 후에 이렇게 길게 채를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냉국에 들어갈 미역을 불려놓았던 미역을 잘게 썰어줘야겠죠? 후에 당근과 오이도 얄팍하게 어슷 썰어주시는데요. 그게 끝이 아니고요. 어슷하고 얄팍하게 썬 당근을 그냥 넣어줘도 좋겠지만 이렇게 예쁜 꽃무늬 모양 틀로 찍어주면 어떨까요? 훨씬 먹음직스럽겠죠? 당근을 이렇게 모양 틀로 찍다 보면 전 항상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나요. 저 아기 때 정말 어렸을 때 기억인데 저희 엄마는 아이가 넷이나 있으셨고 일도 경제생활도 하셔서 바쁘셨을 텐데 식사 시간에 이렇게 예쁘게 장식하셨던 기억이 나요. 이게 나는 그 어린 기억에 너무 예뻤어.
엄마, 엄마가 한 것만큼 예쁘게 됐어?
깨도 냉장고에 있던 정수물을 적당히 Super lecker. 진짜 시원해요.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 살짝 넣어 놓을게요.
초밥 만들 때처럼 밥을 조그맣게 뭉쳐줄 거예요. 참, 밥 할 때 처음부터 소금 조금이랑 식물성 오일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간도 잘 돼 있고 뭉칠 때도 쉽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준비해두었던 얄팍하게 썬 고기를 팬에다 구워줘야겠죠. 고기 굽는 사이에 살짝 소금하고 후추 뿌려주시고요. 이제 가장 즐거운 시간, 마지막 준비 단계입니다. 조그맣게 뭉쳐진 밥 위에 빨간 무와 고기와 크레세와 그리고 채 썬 풋고추를 얹어주시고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쳤던 실파로 예쁘게 묶어주세요. 참, 고기 위에 올라가는 야채에 무궁무진 재료 제한 없는 거 당연히 아시지요? 하다 보니 손이 조금 가지요? 그런데 이런 거 손 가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레스토랑 가셔서 드세요. 한식집 같은 데 있으려나? 아니, 이거 레스토랑 메뉴 고정 메뉴 아닌 것 같죠? 헉, 안 되겠다. 하셔야겠는데요. <laughs> 이거 하시다 보면 중독되실걸요? 생각보다 만드는 과정이 너무 즐거워서 다 만들어서 시식할 때 즐거운 만큼이나 만들 때 과정이 참 즐거워요. 차갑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이라서 이렇게 시간 있을 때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브런치나 아니면 손님 대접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먹음직스럽죠? 영양도 만점일 거고요.
이번에는 쌈장 올라간 거 한번 보실래요?
이쯤 되면 혹시 궁금하신 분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독일 빵고모는 혼밥을 항상 이렇게 하시나요? 어떨 것 같으세요? <laughs> 제가 가장 즐기는 혼밥은 진간장에 참기름에 깨소금 온빵 넣어서 비빈 비빔국수 또는 라면 등등이에요. 그런데 가끔은 이렇게 근사하게 정말 건강한 재료로 정성 많이 들여서 예쁘게 데코해서 만든 혼밥도 즐겨볼 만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래요. 안녕.